타이완 안마 왕자 리즈카이는 이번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안마 종목에서 은메달을 획득해 타이완 기계체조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리즈카이는 육 세에 기계체조를 시작했으며 현재 다리를 벌린 채 토마스 플레이어라는 고난도 동작을 하는 특별한 기술로 여러 국내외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리우올림픽에서 부상으로 낙마했지만 슬픔을 힘으로 만들고 이번 올림픽에서 우수한 실력으로 은메달을 수확했습니다. 리즈카이는 삼 년 후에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에서는 금메달을 따내며 자신의 이름을 세계에 다시 알리기를 바랍니다. 보도 Rti 진옥순입니다.